오늘 할 게임은 Death in Progress라는 게임이에요. 열세 살이 만든 게임이래요. 미쳤다. 퀄리티 미쳤는데 처음부터? 열세 살이 이걸 만들었다고? 와, 진짜 열세 살에 진짜. 아, 난 그때 뭐하고 살았었지? 어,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볼게요. <gasps> 뭐야, 존나 잘 만들었잖아. 약간 고퀄리티로 된 약간 저거 같다. 아웃라스트. 아, 이런 것만 보면 아웃라스트밖에 생각이 안 나. 이건 뭐지? 나 열세 살 때는 나 애들이랑 막 놀이터에서 뛰어놀던 때였던 것 같은데. 그때는 옛날에 잼파이트라고 있어요. 컴퓨터 잼파이트하고 거기서 마크 하던 시절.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 패스가 없는데 어디 있다는 거지? 에이, 야발 또 몇 시간 또 걸리겠네. <laughs> 이거 찾는 데만 몇 시간 걸리겠어. 이번에는 역대급으로 무섭지 않을까? 어? 어? 점프할 수 있다. 어? 뒤로 들어갈 수 있어. 존나 무섭겠다. 오, 쉣. 십자가 뒤로 한 것 봐. 이거 이해 못할 것 같으니까 파파오 켜가지고 무슨 뜻인지 봐야겠다. 십이월 십이일 오후 열한 시 이십육 분 백이십팔 번 환자에게 행해지던 수술이 예상치 못했던 일이 일어났다. 몇 가지 신체적 심리적 변화가 환자에게 일어났다. 어, 뭔 소리야? 안돼, 나 살려줘요. 큰 손톱 거의 두 배 크기의 몸. 많은 근육이 환자의 몸에 형성되었다. 아, 그 사람이 갑자기 몸이 손톱이 막 엄청 크게 늘어나고 거의 두 배 크기로 막 갑자기 불어났대. 그래가지고 의사 중 한 명 거의, 어, 가까스로 탈출했지만 나머지 한 명은 그냥 죽은 거지. 와, 존나. 아까 전에 소리 들었어요? 소리 개바치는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열쇠 아니야? 아까 전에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뭐 카드키 같은 거였는데? 어? 좆됐다. 뭐야? 어? 어, 뭐야? 이게 끝이야? 잠깐만, 나 근데 아무것도 없잖아. 어? 어떻게 얻었대? 나 있었어? 뭐 어디로 들어가야 돼? 키를 찾으래. 거의 다 잠겼는데?
이게 뭐야? 아, 퓨즈다. 가끔씩 이런 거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공포게임의 목적을 난 솔직히 잘 모르겠어. 맨 처음 공포게임을 만드는 새끼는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만들었을까? 그렇지 않아? 딱히 뭐 얻는 이득도 없고, 어? 뭐 얻을 것도 없네. 이거 못 먹어? 못 먹나? 어, 그럼 여기 왜 들어온 거야? 먹을 것도 없는데. 여기로 가면? 다치려나? 약을 찾아야 된다네? 근데 결국에는 내가 존나 열심히 해봤자 죽는 건 똑같잖아. 여기 안에서 죽일 거잖아! 오, 뭐야. 이 층이 있는데? 오, 뭐야. 아, 오케이. 불안한디? 와, 이거 살 떨린다. 존나 잘 만들었네. 열세 살 꼬맹이 존나 잘 만들었어요. 짜증나게. 안 무섭다고 생각해야 돼, 이런 거는. 어, 근데 생각보다, 야, 게임이 무료 인디게임이거든요? 그런데 엄청 길게 만들어놨다. 오, 깜짝아. <gasps> 우와, 미친. 뭐야. 없는데? 오. 뭐야, 레드 버튼 어디다 놔두는 거였지? 나 레드 버튼 꽂는 데를, 아! 거긴가? 근데 요즘 진짜 나 심약해졌어. 이게 공포게임 많이 해서 그래. 공포게임 못하는 친구한테 공포게임을 너무 많이 시켜가지고 너무 심약해졌음. <gasps> 이게 뭐야. 피가 잔뜩? 누가 리모델링 이렇게 했냐? 어떤 새끼야. 이랬으면 돈 안 줬지. 누가 리모델링 이따구로 한 거야? 계속 어디론가 인도하는 것 같긴 한데 뭐가 없는데? 야, 근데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 얘 누가 스카우트 해야 되겠는데? 진짜 잘하는데? <gasps> 이거 뭐야? 오, 오, 오. 어? 블루 버튼? 오, 깜짝아. 와, 소리가 리얼리티한 게 개쩐다.
이게 사람이 조금 공포게임을 많이 하다 보니까 너무 심약해졌어, 사람이. 어우, 나는 저거 사람인 줄 알았네? 근데 좀 아쉬운 거는 그냥 막 일, 일직선으로 안 오네. 나중에 올려나? 뭐야? 야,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확실히 잘 만든 게 딱 티가 나는 게 이게 뭐였지? 중간중간마다 어디로 갈지 잘 모르잖아요. 공포게임 같은 특성상. 얘는 어디로 가야 될지 진짜 맥을 잘 잡고 있는 느낌? 그러니까 스토리나 이런 거에 집중해야지 막 무서운 것만 집중하는 공포게임은 이제 한물 갔다는 거지. 요즘은 다 그랬잖아? 게임들이? 갑툭튀를 위한 공포게임이랄까? 그런 게임들이 많았어요. 빵, 둥, 땅. 뭐야, 저거 여기로 탈출하라는 거 아니야? 이거 파피플레이 아니? 흐차, 안 올라가지? 여기 한번 누구 올 것 같은데? 어, 뭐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안 돼요. 이제 마무리란 말이에요. 뭐야 여기는? Dear Dad, I miss you so much. 먹고 싶어요. I hope you are doing well in heaven. 이것도 약간 사이비에 대한 내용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이건 뭘까? 와, 무슨 이상한 징그러운 거를 저거 하고 있어. 이제 괴물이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돼, 탈출해. 도망가. 여기서 끝내고 싶지 않아. 어? 좆됐다. 안 돼. 살려줘요. 살고 싶어. 타스케테 구다사이. 아, 파피플레이 아니? 오, 깜짝아. 어, 어, 이건 좀 깜짝 놀랐다. 재밌네. 근데 저 새끼는 왜 자꾸 짜증나게 돌아다니기만 해? 물어뜯을 건 빨리 물어뜯던가. 화나네? 와, 뭐야. 무서워하지 말래. 와, 씨, 개무섭다. 어? 곰돌이요? 이제 제대로 나올 것 같은데? 오, 움직이는 거 봤어? 그냥 죽여줘. 그냥 죽여줘. 이제 괜찮을 것 같아. 그냥 죽여주라. 뭐 이상한 거를 많이 했네. 괴물이 흑화한 이유가 있었네. 그냥 잡아 죽여요. 와, 게임 개길어. Input the code? 코드가 있다고? 어디에 코드가 있어? 응? 아, 육팔일구팔육.
Finally my back. 이제 죽겠지? 하, 설렌다. 날 이제 죽여줘. 너 어차피 나 못 나가게 할 거잖아. 그냥 날 죽여줘. 날 죽여주면 끝이야. 그냥 날 죽여줘. 마음이 편해지게. 그냥 날 죽여줘요. 어서. 어차피 못 나가게 할 거잖아. 아! 어, 마지막은 좀 애매하다. 중간중간이 더 무서웠던 느낌? 마지막은 좀 별로네? 결국에는 또 실종됐고. 어? 잠깐만. 사랑해, 괜찮아, 아들아. 엄마도 널 사랑해. 사실 나는 다음 주에 집에 갈 거야. 그리고 아빠는 괜찮아. 걱정하지 말고 쉬라고 해. 와, 미쳤다. 야, 이게 열세 살이 만들었다고? 여기 봐봐, 여기 I'm 열삼, 십삼. 우와. 모두 자기 열세 살 때는 무엇을 했는지 댓글에다 <laughs> 써주시면 감사할, <laughs> 감사하겠고요. <laughs> 전 열세 살 때 열심히 게임하고 놀았습니다. <laughs> 마크하고 그냥 그런 게임하고 방송도 가끔씩 키고 그러면서 놀았기 때문에 어... 재능 있네 이 새끼. <laughs> 진짜 잘 만들었어. 일반 다른 막 어른들이 만드는 것보다 훨씬 잘 만들음. 미쳤다. 여기까지 사이스였고요. 와, 이거 심지어 길이도 이렇게 길어. 아, 감사합니다. 사이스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깜짝아. 어, 매일 화면도 이래요.